군산이 지엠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지엠이 노조들이 일어나가지고 쫓아냈잖아요. 지엠을. 음. 그래갖고 이게 이제 없어진 지 지금 육, 칠 년 정도 됐는데 군산이 <laughs> 내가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이십 대, 삼십 대가 이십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청년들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.
음.
지엠이, 지엠이 물러가고 난 다음에 네.
음. 예.
어, 지엠이 있을 동안에는 제복만 입고 밖에 나가도 외상, 외상으로 다 밥을 줬대요.
그, 그 지역의 경제를 지엠이 다 잡고 있었으니까요.
지-, 잡고 있었으니까. 어, 그렇게 했는데 이걸 노조들이 쫓아내버렸단 말이에요.
예.
그래갖고 이제 외국으로 가버리고 난 다음에 지금은 그 군산이 이렇게 막 그 폐허가 돼가지고 뭐 사십오만 대씩 일 년에 생산했던 그, 그 하치장이 완전히 막 풀이 나가지고.
예. 예. 그래 될 수밖에 없죠.
어.
음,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국 민노총에 의해 가지고 음. 앞으로 기업들이 다 떠나가 버리고 노동자들은 전부 다 실업자가 되어 버리고 한마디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신 안 차리고 계속 붉은 띠를 두르고 계속해서 선동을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나라 망할 때까지 하는 겁니다.